안녕하세요. 여행 전문 채널 여행사랑TV입니다. 오늘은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자 대신 캠핑을 즐기면서 캠핑 열풍이 일고 있는 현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, 코로나19 사태로 해외여행이 어려워지자 야외에서 사람들과 접촉을 피할 수 있는 캠핑을 즐기는 여행자들이 늘고 있습니다. 여행업계에 따르면 서울 지역의 가족 캠핑장은 6월 한 달 주말 예약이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. 경기도 내 오토캠핑장은 지난달부터 손님이 늘고 있습니다. 현재 많은 오토캠핑장은 손님이 몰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주말에는 문을 닫고 주중에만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한 캠핑업계 관계자는 날씨가 좋아지면서 야외 탁 트인 공간에서 코로나 감염 우려를 줄일 수 있는 여가를 즐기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캠핑용품 매출도 증가했습니다. 대형 쇼핑몰에 따르면 올해 3월부터 5월까지 캠핑용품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6% 증가했습니다. 캠핑 테이블과 의자류 매출이 96% 증가했고 바비큐 그릴과 캠핑 조리기구 매출은 각각 109%와 106% 늘었습니다. 텐트는 60%, 코펠, 버너 등 취사용품은 36%의 매출 증가율을 보였습니다. 캠핑 증가는 코로나19로 해외여행 수요가 캠핑 활동으로 옮겨간 것으로 풀이됩니다. 국토교통부 항공정보 포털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달 한국에서 탑승한 국제선 승객은 13만 8,447명으로 지난해 5월 748만 613명과 비교해 98% 이상 감소했습니다. 업계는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캠핑을 즐기려는 소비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